어?
우드라에서 무기 늘무 무기 처먹어가지고 운 좋게 평균 아툴 사 점 육칠오입니다. 이제 과연 클리어할 수 있을 것인가? 여러분, 치유성은 안 좋지 않았습니다. 손가락 차이였습니다. 이 새끼 버스, 이 새끼 또 버스 타네. 어,
어아.
어, 히락경 너 저 뭐야 그 두쫀쿠 갈래?
그래.
야, 너 두쫀쿠 잡아봤어?
어, 잡아보긴 했는데 아직 좀, 어, 버스 탔어.
어, 버스 탔지? 아, 좀 그렇네. 좀 버스 타는
왜? 왜?
어? 아, 그냥 그 기믹 확실히 아니야. 그냥 궁금해서.
아, 뭐, 대충 하면 돼.
오 점 오에서 아, 오만에서 오 점 오 사이로 갈 건데 괜찮아?
어, 나 오니까 괜찮아. 아, 잠깐만. 나 오 아니, 오 아직 안 됐나? 됐나? 나 잠깐만. 몇이었지?
너 아툴 오만 맞아.
나 오만 됐잖아.
어, 오만 맞아.
어, 맞잖아. 그럼, 그러면 되지.
호보 딜딜 수호로 간다. 야, 너 그리고 뭐 곧 딴다 했는데 나 내 아툴 검색해봐.
왜? 너 그 뻥아툴로 지금 방금 올렸다며.
뭔 개소리야, 뭔 뻥아툴이야. 간다. 십사만 구천. 전투 이걸로 봐야 되네. 팔만? 팔만 삼천? 피락균 몇이야? 구만 삼천? 아, 확실히 딜러가 세게 세게 나오긴 하네. 아, 근접 캐릭이면은 뭐 내가 인정하겠는데, 에이, 원거리는 뭐 의미 없어. 오만 천이네. 아, 아툴 된다 이제. 이제 라포버 받으면 돼. 오만대. 수 딜딜 호로 가능, 과연 가능할 것인가? 오만 따코, 오만 초반 따코. 이거 깨면 이제 버스 아니다. 이. 아, 오케이. 사 점 칠. 야, 이거 진짜. 야, 이거 찐이다. 진짜 찐이다. 이제 레알 진짜 극한의 오, 오만 초다. 님들 빡숙이죠? 가봅시다. 화이팅! 딜 한번 보자. 야, 딜 세다. 딜 세다. 딜 센데? 웬열? 잠깐만. 딜 좋은데? 야, 이게 호법인가? 이 딜이면 한 삼십 초 남기고 잡겠네. 근데 만약에 수, 수, 수코가 한 명이라도 있다. 그럼 못 깨는 거지. 근데 그 수코가 일단은 궁성이라고 말은 안 할게. 궁금하긴 하다. 너 여기 몇 판 해봤어? 히락균.
어?
여기 몇 판 해봤어?
이거?
응.
세 판인가 두 판인가 버스 타봤지.
요즘 딜 좋다 지금. 너 되게 많이 죽을 줄 알았는데. 어, 근데 우리 광폭 볼 수도 있겠다 이거. 잘하면. 진짜 레알 겁, 그냥 딱코야 그냥. 지금 딜타임이야. 그냥 쳐다보지 말고 그냥 계속 보스만 딜해야 돼.
오케이.
이거 이거 여기서 끝내야 되거든? 바로 들어와. 바로 들어와. 그리고 여기서 끝내야 돼. 여기서 끝내야 돼.
피지컬로 해. 버텨.
어, 씨, 여기, 어, 여기서 죽었어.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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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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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갸스끼네요. 오케이, let's go. 화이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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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에라이.
자, 그런 게 이제 하나하나 딜로스예요. 깨기 싫으세요? 히라꿍님?
아, 오케이, 오케이. 쟤 기다려봐.
기다리기 뭘 기다려.
어, 어.
히라꿍님,
아, 진짜. <laughs> 아, 짜리, 아, 짜리, 짜리.
뭐 하세요? 아, 이거 파리 할까? 이거?
어, 빨리, 빨리, 빨리.
어, 빠, 파리 하시죠.
아이, 아, 빨리, 빨리.
너무, 아, 내가 멀리 가줘야 됐나?
어,
괜찮아, 괜찮아. 타임 맞춰서 부활하고 바로 딜하면 된다.
아, 또.
타임 맞춰서 지금 부활하고 바로, 바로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히라꿍 딜로스 잘 받고.
아, 왜 이, 이쪽이야?
오케이, 히라꿍 때문에 지금 딜 밀렸고. 오케이, 히라꿍 때문에 이제 광폭폭이 생겼고.
괜찮아, 빨리 바로 살아나면 돼.
빨리 와! 빨리 와!
어.
잡아 깔고 바로, 바로 들어가! 부활하지 마, 부활하지 마.
말했어. 그래도, 누워, 아이, 라이자.
딜탐. 이거 한번 하고 얘 이제 브레스 할 건데 브레스 때 끝내야 돼. 뭐고 이거?
아, 나 물렸어, 물렸어, 물렸어! 아우, 씨.
여기서 끝내야 돼.
아우, 이제 억울 좀, 아, 씨, 미치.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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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고, 거기서 왜 죽었어?
아니 내가 죽은 게 뭔 상관이야 거기서. 어차피 딜 못 넣는 곳인데 너가 물린 게 문제지.
아, 어글이. 아니, 너가 어글이, 어글이 지금 쳤잖아. 아, 점프했는데, 아우, 미치겠네, 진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안 돼. 아.
경이롭다. 야, 히라쿵 사마 스고이 데스요. 어? 와, 막 히라쿵 사마.
아우, 진짜, 이거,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우리의 자존심에 걸린 문제야. 그건 깨야 돼.
다 갔잖아. 다 가셨잖아 지금.
깨야지. 야, 남자가 어 칼을 그 어 이 스킬을 뽑았으면 상급 주문서를 치셨으면 어 끝을 봐야 될 거 아니오.
너도 모아보고 나도 모아볼게. 또 이렇게 깨면은 또 버스 탔다고 또 하니까 진짜 한 번 증명해야 돼 진짜 한 번은.
그래, 증명해야지.
그래서 찐 오만으로 가야 된다고 히락규.
갈 수 있어. 괜찮아. 어차피 야, 어차피 어 너 뻥 뻥툴이잖아. 뻥툴.
뭔 뻥툴이야.
<laughs> 어차피 뻥툴인데 어?
너도 뻥툴이잖아.
그 정도면 그 정도면 괜찮아.
너도 뻥툴이잖아. 어, 루드라에서 무기 늘무 무기 처먹어가지고 운 좋게 오만 절대 쳐도도 못 보내가.
어?
근데 말구야, 호법 없이 치유랑 가서 깨는 게 진짜 증명 아니냐?
아니, 아이템을 빼면은 되지. 아니면 아이템을.
오만 초반으로 치유랑 가봤는데 안 됐고요. 오만 초반으로 방금 호법이랑 가봤잖아. 근데 진짜 딱 코에 진짜 영 점 일 퍼센트를 못 낀 거야. 아까 그 체력 영 점 일 퍼센트. 호법이 가능성이 있고 치유는 안 될 것 같아. 치유는 진짜 체력 많이 남았어.
근데 말고야 삼천 넘.
갸스끼네요. 히락규 형 너 말대로 치유성님 모시고 가자.
치유성님?
어. 딜 일 인분 해요. 어? 아, 잠깐만. 그러면은 지금 잠깐만. 부배가 사 점 이, 치유성님 사 점 이, 히락규 오만, 나 오만 이천. 이렇게 가자고?
<laughs> 야, 이거 깨면은 진짜 짠소리 못하겠다, 야.
이거 <laughs> 이걸, 이걸 가자고?
<laughs>
아, 한번 해볼까? 아, 히락궁 너가 진짜 개 잘해야 돼.
어.
너가 통나무 다 들어야 돼.
아, 조졌다. 해보자.
어, 사 점 이, 야, 이거 잠깐만. 사 점 이, 사 점 삼, 오만, 오만 이천. 평균 아툴 사 점 육칠오입니다. 이제 과연 클리어할 수 있을 것인가? 이거 치유님도 딜을 엄청 잘하시나 보다. 이게,
괜찮은데?
야, 미쳤는데 딜 왜 이렇게 빨라? 아, 근데 딜 속도로 봐서는 진짜, 진짜 딱 콘데? 깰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Let's go. 아니, 딜 개센데?
이게 딜 세팅을 한 힐러인가?
어, 힐러는 개 잘한다. 좋아, 좋아. 이렇게만 하자. 이렇게만 하면 돼, 지금.
오케이, 집중, 집중.
이거는 깼다.
<clears throat> 이거 무조건 깨지.
오케이.
여기서 기믹 한번 하거든? 어, 이- 여기서 끝내야 돼. 여기서 끝내야 돼. 개빡딜. 나이스.
나이스!
와! 아니, 사 점 육을 깼어?
와우.
아니, 뭐야. 어, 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차이가 심해?
아유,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 이제 진짜 다들 엄청 잘하시네요.
아. <laughs>
와. 여러분, 치유성은 안 좋지 않았습니다. 손가락 차이였습니다. 치유성 분들 힐도 하고 딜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치유성을 안 데려갈 이유가 없네. 진짜 개잘 치시네, 진짜 이분. 쌀도님. <clears throat> 아니, 그리고 부배야, 너 잘한다. 사 점 이인데 이 친구가 지금. 아니, 근데 이거 수치가 진짜 맞아요?
형, 아툴 점수는 세팅 점수지 딜량 점수가 아니야.
대박이네.
같은 점수대여도 직업별로 딜 차이는 날 거야.
어쨌든 저 이제 인정해 주신 거죠? 하루 종일 버스 내 안에 이 새끼 버스, 이 새끼 또 버스 타네. 이게 지금 하지 마세요. 증명했습니다.
이제 벗으라고 난 할게. 이야 둘 더 낮은 치유랑 딜 비비는 허접새끼야 크.
아, 이겼어요. 그래도 좀 비비긴 했는데.